이런 말은 좀 그렇지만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나라도 결혼해 줄래? 내가 물질적인 건 자기한테 많이 부족하지만 적어도 마음만큼은 부족함 없이 몽땅 다 쏟아줄게.
그게 뭐야?
너무 형편없지, 프로포즈가.
아니, 세상에서 제일 멋있어. 당신 마음 그거 하나면 돼, 나는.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고마워. 아, 저 근데
응?
어머님이 허락하실까? 자긴 부잣집 딸이고 나는 별 볼 일 없는 평범한 사람일 뿐인데 솔직히 동호회 아니었으면 어디 우리가 만날 수나 있었겠어?
에이, 왜 그렇게 생각해. 난 자기 만난 게 얼마나 다행인데. 그리고 자기가 어디에 있었든 우리는 만났을걸? 운명이니까.
하여튼 말 예쁘게 하는 건 알아줘야 돼.
그니까 너무 걱정 마. 엄마도 분명 자기 좋아할 거야. 설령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내가 엄마 설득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그래, 고마워.
일주일 후. 아니, 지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집안이 좋길래 재산이 있길래 아니면 직업이라도 좋길래. 야, 이놈의 기집애야. 너 도대체 남자 보는 눈이 바닥에 달린 것도 아니고 어디서 이런 놈팽이를 주워왔어? 아, 엄마 무슨 사람 앞에 두고 그런 소리를 해.
어머님 말씀처럼 제가 가진 건 없지만 적어도 윤지 씨가 외롭지 않게 저 때문에 울지 않게 하겠습니다. 윤지 씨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누구보다 많습니다.
아이고, 말만 아주. 아, 엄마. 나 이 사람이랑 결혼 안 시켜주면 평생 결혼 안 하고 혼자 살 거야? 나 한다면 하는 거 알지? 알아서 해. 이놈의 기집애가 진짜. 8개월 후. 엄마, 우리 왔어.
어, 그래. 들어와라. 어머님, 저희 왔습니다. 이거 신혼여행 갔다가 어머님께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골라봤어요.
이거 이 사람이 진짜 엄마 준다고 쇼핑센터 몇 바퀴나 돌면서 고른 거야. 봐봐.
뭐? 쇼핑센터? 에휴, 난 그런 데서 쇼핑을 해본 역사가 없다, 얘. 쇼핑은 무조건 백화점이지. 그런 싸구려를 무슨 물건이랍시고. 에휴.
아, 엄마. 이 사람이 진짜 신중하게 정성 들여서 고른 거라니까?
어머님 취향을 제가 잘 몰라서 그랬어요. 죄송해요. 대신 다음에는 진짜 더 좋은 걸로 사드릴게요.
에휴, 그래, 알았네. 뭐 이미 결혼한 거 어쩌겠어. 내 발등 내가 찍었지. 아유, 진짜 엄마. 자꾸 그런 식으로 말하면 나 엄마 집 안 온다?
아유, 참, 그러지 마. 어머님 입장에서는 그러실 수 있어. 당신이 이해해드려야지. 나도 더 잘하면 되는 거고.
아, 우리 남편 너무 착해. 아이고, 아주 놀고들 있다. 2달 후. 내일 언니네랑 엄마 집에서 밥 먹기로 한 거 기억하지?
응, 기억하지. 어머님 좋아하시는 한우나 좀 사갈까?
에이, 먹을 거 천지야 그 집은. 뭘 또 사가. 자꾸 엄마 뭐 사주지 마.
어머님한테 잘 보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서 자꾸 뭘 사드릴 생각부터 하게 돼. 결혼도 했으니까 이제 어머님도 나한테 조금씩 마음 여시겠지? 하, 내가 뭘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
당신은 워낙 착해서 존재 자체로 충분하니까 뭐 더 안 해도 돼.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역시 우리 마누라밖에 없다.
엄마도 이제 사위로 인정하고 잘해주시겠지. 그니까 내일 가족 식사도 같이 하자는 거고.
그렇겠지?
다음 날. 언니, 오랜만. 그러게. 너 신혼여행은 잘 다녀왔어? 결혼식 이후에 보질 못했네. 이 사람이 워낙 바빠야 말이지. 형부는 뭐가 그렇게 맨날 바빠요. 형부 얼굴 까먹겠네. 얘는 네 형부가 어디 보통 사람이니? 바깥 사돈은 유력 정치인에 안 사돈은 병원장이시고 본인은 또 잘나가는 펀드 매니저인데 당연히 바쁘지. 아이고, 사돈 어른들은 다들 잘 지내시지, 강서방?
<laughs> 두 분 다 잘 지내세요. 장모님이 지난번에 한우 세트 보내주신 덕분에 힘내서 여름 잘 났다고 감사 인사 전해드리랬는데 제가 깜빡했네요.
아유, 별 말씀을. 그냥 고기 조금 보내드린 것뿐인데 뭘. 다음엔 내가 더 좋은 걸로 보내드려야지. 곧 선거철도 돌아오는데.
항상 저희 부모님까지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으이그, 별말을 다 해. 내 사위 가족이면 내 가족인 건데.
어참, 공서방은 식당 잘 돼? 요즘 경기가 안 좋다고 하던데 식당이 우리 회사 근처였지? 조만간 우리 팀원들이랑 회식 한번 갈게. 매상 올려주고 좋잖아 그럼.
아, 네, 감사합니다. 장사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에휴, 구멍가게 같은 식당 하나 가지고 윤지 제 밥값이나 나올런지. 내가 이래서 결혼을 반대한 건데.
에이, 왜요, 장모님? 그래도 공서방 식당이 맛집이라고 인터넷에 글도 많던데.
요즘 그런 거 다 돈 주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더라. 누가 그런 걸 믿겠어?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이번에 내 건물 중 하나 1층에 자리 비는 거 있거든. 거기로 가게 옮기게.
네? 어디요? 저 지금 가게가 저 21살 때부터 악착같이 모아서 번 돈으로 얻은 데라 저한텐 의미가 깊은 곳인데.
신사동 쪽 건물 말이야. 거기 1층이 120평 조금 넘으니까 당장 다음 달부터 거기로 옮겨. 그 정도는 돼야 나도 어디 가서 얼굴 들고 다닐 거 아니야. 내가 지금은 쪽팔려서 어디 가가지고 내 딸 시집 갔다는 소리도 못하겠어 아주. 의미고 나발이고 악착같이 모은 게 겨우 그 정도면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엄마 왜 그래? 그래 엄마, 제부 자존심 상하게.
아이고, 꼴에 무슨 자존심. 지평수도 안 되는 구멍가게 같은 가게 하는 건 자존심 안 상하고? 자네, 자존심 상하나?
아니요, 저 뭐 그렇다기보다는.
참말 말고 내 말 따르게. 적어도 내 팔 쪽팔리게는 만들지 말아야 할 거 아니야. 식당 주인이 아니라 요식업 종사자가 되라고. 이름이라도 그럴듯해야 어디 가서 명함이라도 내밀지. 월세 안 받을 테니까 참말 말고 그냥 신사동으로 가게 옮겨. 정 자존심 상하면 그냥 장모가 주는 선물이라 치고. 알았어?
아, 참 엄마도 결국 이 사람한테 가게자리 선물해주고 싶었던 거구나. <laughs> 아, 그래, 자기야. 신사동으로 가게 옮기자. 월세도 안 나가면 좋은 거지 뭐. 엄마가 표현이 저래서 그렇지 속마음은 따뜻해. 우리 자기 더 좋은 데서 장사하라고 자리 선물해주고 싶었나 봐. 어, 그래. 몇 달 후. 엄마, 반찬이 이게 뭐야?
뭐가?
아니, 지난번에는 굴비에 갈비에 잡채까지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줘 놓고 오늘은 밥상이 이게 뭐야? 죄다 말라 비틀어진 나물에 반찬도 반찬 통째로 상에 올라와 있고.
아, 아직 준비가 안 끝난 건가? 뭔 소리야? 식사 준비 다 끝났으니까 앉아서 먹기나 해. 넌 네 집에서 밥도 못 먹고 다니니? 무슨 밥을 먹으러 온다고 난리야. 사람 피곤하게.
그래, 자기야. 갑자기 와서 어머님 힘들게 해드린 것도 죄송한데 이 정도면 진수성찬이네.
아, 엄마 왜 그래? 이 사람 보기 민망하게. 냉장고에 굴비도 있구만. 이거라도 하나 구워야겠다. 어머, 얘, 아유, 그건 안 된다. 그거 내일 네 형부 오면 그때 구워주려고 사둔 거야. 손도 대지 마. 아니, 많잖아. 그럼 한 마리만 구울게. 저 사람 채소 잘 못 먹는단 말이야. 아니, 나이가 몇 살인데 편식을 해? 한 마리고 열 마리고 간에 네 형부가 손도 안 댔는데 어디서 포장을 뜯으려 하고 있어. 꿈도 꾸지 말고 정 반찬 마음에 안 들면 네 집 가서 밥 먹든가 해. 자네도 편식하는 습관 좀 고치고.
네, 어머님. 그래, 자기야. 나 생선 없어도 돼. 그래도 여기 콩나물 있네. 나 콩나물은 먹잖아. 이거랑 밥 먹으면 돼.
진짜 엄마 너무한다 진짜. 자기도 너무 참지만 말고 차라리 화를 내.
어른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일단 앉아서 밥 먹자.
그래도 가정교육은 제대로 받았구만. 1년 후. 이번에 우리 가족 단합대회 겸 가족여행이나 좀 가볼까 하는데 다들 다음 달 첫째 주 토요일에 시간 괜찮지? 내 친구가 여행사 하고 있어서 거기다 얘기해놨으니까 다들 여권만 좀 보내. 나머진 내 친구 회사에서 알아서 할 거야. 가족여행? 가족여행 좋지.
잠시만요. 다음 달 첫 주 토요일이요? 아, 그땐 저희 어머니 칠순이시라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손님도 별로 없고 칠순 잔치까지는 못 해드려도 그래도 생신날 밥 한 끼는 같이 먹어야 할 것 같아서요. 죄송하지만 다른 날 가면 안 될까요?
아니, 지금 자네 정신이 있는 겐가 없는 겐가. 가족여행이라니까 가족여행. 결혼을 했으면 자네는 이 집안에 충성을 다해야지. 어디서 어머니 칠순 챙긴다는 소리가 나와. 그까지 생일이야 다른 날 챙기면 되는 거고. 식구들이 다 같이 시간 맞춰서 여행 가는 게 어디 쉬운 일인 줄 알아? 우리 집안 들어와서 식당도 120평으로 옮기고 먹고 살게 해줬더니 은혜도 모르고 어디서 집안 챙긴다는 소리를 하고 있어? 어차피 죽으면 나이 같은 거 소용도 없는데 칠순은 뭐하러 챙겨?
어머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제가 다른 건 다 참았지만 이건 못 참습니다. 어차피 죽으면 소용이 없다뇨.
아이, 자자. 공서방 진정해, 응? 진정 좀 하고. 저, 장모님, 그날은 저도 좀 힘들 것 같아요. 제 동생 여자친구가 집에 인사 온다고 해서 좀 가봐야 할 것 같아서요.
어머, 아유, 그래. 그럼, 그럼, 아유, 당연히 가봐야지. 요즘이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 결혼했다고 자기 집안 등한시하면 안 되는 거야. 여행은 다음에 가면 되니까 언제든지 우리 큰 사위 편할 때 얘기해.
하, 더워 진짜.
자네, 지금 뭐하나?
네? 하도 더워서 선풍기 좀 틀었는데요.
아니, 월 천도 못 버는 주제에 선풍기는 무슨 선풍기? 전기 축내지 말고 부채질이나 하게.
지금 저한테 부채 던지신 거예요? 이 다 낡아빠진 대나무 부채를?
그게 뭐? 그것도 감지덕지인 줄 알아야지. 손부채질 아닌 게 어디야?
와. 그날 밤.
자기야,
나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싶거든. 나한테 말 걸지 마.
어머님 생신 선물로 우리 세 식구 같이 여행이나 다녀올까? 유럽은 좀 너무 멀겠구나. 일본 온천 여행은 어때? 어머님 목욕탕 가는 거 좋아하시니까 온천 여행 좋아하시지 않을까?
뭐?
나 봐서라도 좀 참아주라, 응? 내가 이렇게 노력하잖아. 엄마 그러는 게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래, 하루 이틀 아니지. 말 나왔으니 말인데 도대체 언제까지 그러실 거라는데? 그래, 뭐 결혼 초에는 그렇다 치자. 갑자기 어떻게 내가 예뻐 보이겠어? 근데 우리 결혼한 지 벌써 1년이야, 1년. 1년이 지나도록 난 죽도록 노력하는데 어머님은 바뀐 게 없다고.
아휴, 알지. 자기 노력하는 거. 아, 근데 이게 솔직히 나한테 화낼 일은 아니지. 그리고 자기가 옛날에 그랬잖아. 엄마 마음은 내가 이해해줘야 된다며.
뭐? 그럼 지금 이게 맞는 거라고 생각해? 내가 진짜 치사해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형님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반찬부터 차이 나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네 눈엔 내가 등신으로 보여? 형님 있으면 생선에 고기에 아주 그냥 육해공이 다 총출동을 해. 근데 나만 가면 계란 후라이라도 하나 있으면 그저 감지덕지해야 한다고.
알지. 그건 엄마가 잘못하는 거지.
어디 그뿐이야? 형님 생일 땐 백화점에서 골프채 세트 떡하니 사주시더니 곧 있을 내 생일엔 뭘 해주실까? 아니, 뭘 해주시긴 할까? 내가 선물 받고 싶어서 이러는 것도 아니고 비싼 걸 받고 싶어서 이러는 건 더더욱 아닌데 그래도 이건 좀 심한 거 아니야?
아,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당신이 그럼 돈이라도 좀 잘 벌어서 엄마 마음에 좀 들어보든가. 솔직히 나도 힘들어. 엄마랑 당신 사이에서 나도 힘들다고. <laughs> 2달 후.
공서방, 생일 축하해. 이건 우리가 주는 선물. 백화점 상품권 좀 넣었어. 뭘 좋아할지 몰라서. 감사합니다, 형님.
축하해요, 제부. 오, 백화점 상품권. <laughs> 센스 있는데요? 엄마는? 엄마도 뭐 사온 거 아니야?
뭐? 어머님도?
백화점 상품권은 무슨. 백화점 가본 적이나 있을지 의문이네. 윤지제가 선물 사오라고 하도 지랄을 해서 내 사오긴 사왔네만. 에휴, 여기 밖에.
어?
이게 뭐야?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5,000원짜리 로션이잖아. 설마 이게 선물이야? 에이, 엄마 장난이지? 장난치지 말고 진짜 선물 줘. 응? 얼른. 선물에 진짜 가짜가 어딨어. 이거라도 사온 걸 감사히 여겨야지.
아, 네.
그래도 내 딴은 생각해서 사온 거네. 싸구려 쓰던 사람이 갑자기 비싼 거 쓰면 달라는 거야. 다 배려해서 산 거니까 귀하게 아꼈어. 자네 같은 사람들이야. 어차피 평생 이런 거 썼을 텐데. 안 그래? 엄마, 진짜. 제부, 너무 서운해 말아요. 엄마가 제부를 편하게 생각해서 장난치고 싶어서 그랬나 보다.
전 속이 좀 안 좋아서 먼저 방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머, 어머, 아유, 저 버르장머리 좀 봐. 밥상에서 어른 앞두고 일어나라고 누가 가르쳤어? 아우, 엄마 좀! 그만 좀 해! 그날 밤. 아들.
응, 엄마.
생일인데 윤지가 미역국은 잘 끓여줬어?
응. 근데 왜?
왜긴. 우리 아들 생일이라 축하한다고 전화했지. 보잘것없는 엄마라 번듯한 선물도 못 해주고 미안해.
왜 그런 말을 해?
그래도 너는 아주 반듯하고 좋은 여자 만나 장가가서 다행이다. 하늘에 있는 네 아빠도 뿌듯해하고 있을 거야.
갑자기 뭔 소리야?
윤지가 나한테 선물을 보냈지 뭐니. 설마 넌 몰랐던 일이야?
선물? 무슨 선물?
어머어머, 아유, 너 모르게 보냈나 보구나. 아니, 비싼 걸 내가 받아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비싼 영양제에 한우에 가방까지 보냈지 뭐니. 손수 편지까지 써서.
편지?
응, 너 낳아줘서 고맙다고. 네 생일은 앞으로 나한테 감사하겠다면서 편지까지 써서 보냈어. 어쩜 이렇게 말도 예쁘게 할까, 우리 며느리. 방금도 연락하니까 민망해하던데. 너도 티내지 말고 그냥 잘해줘. 이런 여자 또 없다.
응, 알았어.
근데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안 좋아? 무슨 일 있니?
아니야. 피곤해서 그래.
그래, 그래. 얼른 쉬어라. 아유, 내가 죄책맞게 너무 늦게 전화했지? 어쨌든 생일 축하한다, 우리 아들. 엄마 아들이 되어줘서 고마워. 잠시 후.
당신,
아우, 알았어, 알았어. 내가 대신 사과할게. 나도 엄마가 그럴 줄은 몰랐어. 내일 가서 진짜 단판을 짓든가 해야지.
고마워.
응? 뭐가?
엄마한테 전화 받았어. 항상 엄마한테 잘해줘서 고맙다고. 살뜰히 챙겨주고 말도 예쁘게 해주고.
에이, 그 정도쯤이야.
솔직히 오늘 일 겪으면서 나쁜 생각도 많이 했는데 이러니까 또 그럴 수가 없네. 내가 언제 이렇게 또 착한 여자를 만나겠어?
그럼 우리는 운명인데. 내가 계속 어머님한테 잘할 테니까 우리 지금처럼 살자.
엄마 나이 드시는 거 보면서 늘 속상했는데 이제 마음이 놓이네. 혹시 내가 없더라도 자기라면 우리 엄마 잘 챙겨드릴 것 같아서.
에이, 무슨 소리야. 당신이 없긴 왜 없어. 그리고 효도는 셀프랬어. 자기가 직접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면서 어머님 잘 챙겨드려.
<laughs> 그래, 알았어.
몇 달 후. 아휴, 어쩐다니. 갑자기 집을 빼라니. 직접 살겠다니까 뭐 할 말도 없고. 이 집에서 벌써 10년을 넘게 살아서 더 이상 사정 봐달라고도 할 수도 없고.
걱정 마, 엄마. 내가 좀 알아볼게.
네가 무슨 돈이 있어서.
나만 믿어. 내가 해결할게.
잠시 후. 좀 전에 누구랑 통화했어? 웅성거리는 소리 나던데.
아, 엄마.
아, 어머님 왜? 며칠 전에도 나랑 통화했는데.
아, 그게.
응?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 엄마 사는 집 말이야. 전세잖아.
응, 그렇지.
집주인이 갑자기 집 빼달라고 그랬대. 직접 들어와서 산다고.
응? 뭐, 이참에 이사 가시면 좋지. 기분 전환도 되고.
그게 안 되니까 그렇지.
무슨 소리야?
10년 전에도 진짜 사정사정해서 엄청 싸게 들어간 집이거든. 지금 그 보증금 갖고는 어디 가서 전세 못 얻어. 그렇다고 월세를 얻자니 엄마 연세도 있으신데 월세를 어떻게 내겠어. 그래서 말인데 우리 그동안 모은 돈 있으면 그것 좀 엄마 도와드리자.
에이, 우리가 그럴 돈이 어딨어.
모아둔 돈 있을 거 아니야. 내가 항상 수입은 당신한테 다 맡겼는데.
우리가 쓰는 것도 있고 내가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당신이 솔직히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전세금까지 있을지는 모르겠네. 일단 확인은 해볼게. 나도 생각 좀 해봐야지.
생각하고 말고 없이 엄마 좀 도와드리자. 응? 돈 없으면 뭐 대출이라도 받아야지.
대출? 일단 기다려. 내가 조만간 은행 가서 확인부터 해볼 테니까.
그래, 알았어. 부탁해, 자기야.
열흘 후. 어머머요, 세상에. 그래서 너보고 전세금을 내놓으라고 그랬다고? 미친 거 아니니? 알아보니까 지금 시어머니 사는 집 전세금이 꼴랑 4천만 원인 거 있지? 미친, 그걸로 도대체 어떻게 집을 구했대? 아니, 그리고 전세 살 거면 언젠간 나가야 된다는 생각하고 돈을 모았어야지. 대책도 없이 어떻게 그냥 사냐? 네 시어머니는 일도 안 한다니? 몰라. 뭐 여기 아프다 저기 아프다 하면서 연금이나 타먹고 있는 것 같은데 도대체 왜 그러는지.
자기야, 나와. 장모님 오셨나?
에휴, 진짜 속이 터진다 터져. 그러게 이놈의 기집애야. 엄마가 결혼할 때 상대 조건부터 보랬지. 결혼은 현실이라고. 엄마 말 안 듣고 결혼하더니 아주 꼴 좋다. 나도 이럴 줄은 몰랐지. 이렇게까지 거짓거릴 줄 알았으면 나도 결혼 안 했지.
아니 그래서 너 정말 네 시어머니 전셋집 구해줄 거야? 아, 내가 미쳤어? 해주긴 뭘 해줘. 그놈의 인간 벌어오는 돈이 뭐 얼마나 된다고. 나 결혼 전에 받던 용돈만큼도 안 되는데? 그럼 어쩌려고? 네 남편 성격에 거지 같은 네 시엄마 외면은 못할 텐데. 적당히 시간 좀 끌다가 안 되겠다고 돈 없다고 눈물 좀 글썽거리면 멍청하게 또 속아 넘어갈걸? 지난번에 시엄마 칠순잔치 하자는 것도 손님도 없고 괜히 어머님 박탈감만 느끼게 될 거야 하면서 눈물 좀 글썽거렸더니 바로 넘어갔거든. <laughs> 아유, 하여튼 우리 딸 영리한 건 알아줘야 돼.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문제가 있네. 뭐가? 아유, 그러다가 괜히 집으로 모셔온다고 그러면 어떡해. 그럼 괜히 똥밭에 구르는 꼴인데 그냥 차라리 어디 멀리다가 반지하 쪽방이라도 하나 얻어줘. 아무리 그래도 사촌이면 시골에 있는 반지하 쪽방 정도는 구할 수 있겠지. 그런가? 어머, 생각만 해도 소름 돋아. 엄마 이거 봐. 나 지금 닭살 돋았어. 생각만 해도 최악이다. 진짜 엄마 말대로 어디 시골 구석에 짱 박아버려야겠다. 상주나 나주 같은데 깡시골로 들어가면 뭐 낡은 집 하나 정도야 구할 수 있겠지. 그걸로 생색 좀 내다가 서서히 발길 끊게 만들어야지. 지금은 충청도라 너무 가까워. 그래 그래, 잘 생각했다. 그지 같은 집구석이랑 계속 연락하고 지내봐야 네 품위만 떨어지는 거야. 냄새나는 노인네들이랑은 아주 상종을 하지 말아야 돼.
지금 뭐랬어? 뭐라고 씨부리는 거야?
어머나, 아유 세상에. 어머야, 깜짝이야. 당신 언제 왔어? 어디부터 들은 거야?
지금 뭐랬냐고, 이 거지 같은 게. 동안 날 속인 거였어? 착한 척 조신한 척, 우리 엄마한테 잘하는 척 그렇게 날 속이고 있었어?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어디서 큰 소리야?
그 입 다무시죠, 아주머니.
뭐? 아주머니? 자네 진짜 미쳤나?
용서 안 해. 용서 못해!
뭐 하는 짓이야? 왜 온 집안을 다 때려 부수고 있어? 미쳤어?
감히 내 싸대기를 날려?
왜 날 때려?
네 엄마를 때릴 순 없잖아. 그러니까 네가 대신 맞아.
이 썩을 놈이!
두 사람 대화 내가 다 녹음했고 소송을 해서라도 이혼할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쓰레기 같은 인간들.
뭐야? 저게 진짜! 6개월 후. 자기야.
뭐야?
소식 들었어. 돌아가신 아버님이 남겨주신 땅이 재개발돼서 알부자 됐다며? 우리 다시 합치자. 엄마도 이제 자기 제대로 사위 대접 해주시겠대. 응? 자기도 그걸 원했던 거잖아.
미친년.
뭐라고?
니네 집안 쫄딱 망했단 소리는 들었다. 한 번만 더 나한테 연락해 이딴 개소리 하면서 입으로 똥 싸면 네 집 안방에 들어가 내가 똥 싸고 올 거니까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마.
자기야, 자기야!
그 후, 그 일이 있고 이혼한 뒤 운 좋게도 아버지의 유산이었던 땅이 재개발되면서 100억 원의 보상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 뒤 아내가 연락해 재결합을 원한다며 개소리를 하길래 바로 차단해버렸죠. 알고 보니 장모는 그 잘난 사돈 믿고 투자했던 곳에서 돈 싹 날리고 손윗 형님의 아버지인 정치인은 비리가 밝혀지면서 사회적으로 매장되어 버렸습니다. 그렇게 그 집안은 순식간에 몰락해버렸고 저는 호로마니를 모시고 좋은 곳에 여행 다니면서 여유롭게 살고 있습니다. 연로하신 어머님이 얼마나 제 곁에 계실진 모르겠지만 마지막의 마지막 순간까지 행복하게 해드리며 살.